아이들 콘서트 할 때 많이 쓰고 있는 편이에요. 이럴 거면 내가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만들게 된 제품인데 모브 톤이 조금 돌면서 이거는 화보 찍을 때 블러셔로 좀 많이 외곽을 먼저 잡아주고 바르면 다시 구매한 제품이 제일 많이 쓰는 제품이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립 제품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여러 가지 제품들을 가지고 나왔어요. 매트한 라인부터 제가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이 제품은 제가 매트한 라인 쓸 때 베이스로 꼭 쓰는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도 제가 너무 많이 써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요거는 누디한 컬러 바를 때 제일 많이 쓰는 제품이고요. 이거를 바르고 벨벳 라인의 제품을 올려주면 뽀송한 게 되게 잘 표현이 되고 오래 유지되게 해주는 되게 좋은 제품입니다. 단독으로 써서 그냥 누디한 립 표현할 때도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제품은 벨벳 라인 제품인데 컬러가 오렌지 브라운 같은 톤, brick red 컬러인데 몇 개 쓰면은 매트지만 뭔가 청명해 보이는 그런 컬러로 나올 때가 있어요. 이런 제품에 이렇게 깔면 조금 더 딥한 컬러가 나오고 뭐 컨실러로 좀 눌러서 발라주면은 이 색깔 조금 더 밝게 표현이 되면 그때는 약간 산호빛이 나오는 색이 나오기도 하고 여러 번 레이어드해서 바르면 되게 딥한 brick red 컬러가 나오는데 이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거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사실 새 거 같지만 한 통을 다 써서 다시 구매한 제품이에요. 세 번째 제품은 제가 이제 우기 인투유 광고를 찍으면서 알게 된 제품인데 아마 인스타에서 좀 보셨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생긴 푸딩 같은 제형의 제품인데 바르면 되게 벨벳 느낌으로 되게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아이들 콘서트 할 때 레드 립 표현할 때 좀 많이 쓰고 있는 편이에요. 유지도 오래되고 그 블러 느낌이 되게 예쁘게 표현이 돼서 이거는 손으로 찍어서 그냥 발라도 되고 브러쉬로 발라도 되고 블러셔로 살짝 발라주면 되게 자연스러운 혈색처럼 나오는 제품이어서 제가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건 탐포드 제품인데 얘는 컬러가 약간 브라운에 핑크가 좀 더 들어가 있는 느낌이어서 좀 멋스러운 컬러인 것 같아요. 이 컬러는 너무 발랄하지도 않고 뭔가 다운된 느낌이긴 하지만 너무 막 딥한 느낌이 아니어서 되게 우아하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때 쓰는 제품입니다. 매트한 이런 벨벳 느낌보다는 되게 입술에 착 붙어가지고 하루 종일 되게 오래 유지되는 컬러예요. 이거는 진짜 길이가 인증해주는 <laughs> 제가 진짜 많이 쓰는 컬러인데 이거는 누디 핑크 톤이거든요. 그래서 입술 오버립 바를 때 얘로 외곽을 먼저 잡아주고 바르면은 좀 더 예쁘게 표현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립 안에 컬러를 좀 포인트로 주고 싶다 이럴 때에는 이걸로 외곽을 먼저 살짝 잡아주고 발라도 너무 예쁘고, 누드한 립 연출을 하고 싶을 때는 얘만 발라도 사실 너무 예쁘게 잘 나오는 이 제품은 어디 가도 사실 빠지지 않고 제가 잘 쓰는 립 제품으로 소개를 많이 해드렸던 것 같아요. 밝은 컬러도 몇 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베이스로 쓰기에도 되게 좋아서 코랄 옅은 색이랑 핑크 옅은 색 두 가지 이 색을 깔고 약간 컬러감 있는 제품을 같이 깔아주면은 그라데이션 되면서 너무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이 두 가지 색을 믹스해서 많이 바르고 다니는 편입니다. 근데 벨벳 틴트가 저는 유지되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저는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바르거든요. 사실 아침에 좀 짙은 색을 바르고 나오면 사실 점심때까지 잘 안 무너지고 되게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점심에 밥 먹고 양치하고 그때 한 번 더 바르고 그러면 집에 갈 때까지 색깔이 되게 유지가 잘 돼서, 블러 틴트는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사실 안에 색이 얼룩질 수가 있어서 처음에 바르실 때 좀 넓게 발라서 그라데이션을 잘 시켜주면 유지하는 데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촉촉한 라인을 보여드릴 건데, 이 제품은 이제 알마니 제품인데 제가 예전에 알마니 립스틱을 너무 좋아했어요. 왜냐면 얘네들은 바르고 <laughs> 있으면 진짜 하루 종일 건조하지도 않고 되게 촉촉한 게 오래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인데 이거는 이제 색깔이 약간 핑크빛이 좀 많이 돌아서 그냥 단독으로 사용해도 좋고 데일리로 쓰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들고 나와봤어요. 그냥 무난한 컬러이기도 하고 좀 더 다른 다양한 컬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맞춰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나는 하루 종일 좀 입술이 너무 건조하다, 뭘 발라도 이러신 분들은 이 제품을 좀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제품 소개할 때 가장 많이 물어봤던 게 제 입술 뭐 발랐는지 물어보셨었는데, 원래 세포라 plumper를 진짜 많이 썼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에 이제 문제가 자꾸 품절이 되고 이래서 구하기가 힘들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럴 거면 내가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만들게 된 제품인데, 아직은 이제 좀 테스트 단계를 여러 번 더 거쳐야 되긴 하지만 준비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바르고 있는 것도 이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진한 컬러의 제품도 여러 가지 색깔을 지금 구상해서 만들고 있어요. 형광기가 돌지 않고 좀 다운된 컬러의 이런 느낌을 제가 많이 좋아해서 이 plumper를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나오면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이것도 사실 데일리로 쓰기 좋은 립밤이긴 해요. 근데 플럼 컬러가 너무 예쁘게 발색이 나와서 그냥 촉촉하면서 이런 색감이 조금 더 표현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좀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그냥 내추럴하게 발라도 그냥 립밤처럼 표현되는데 여러 번 조금 레이어드해서 바르면은 이 발색 자체가 되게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데일리로 활용하기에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 추천드려요.
색깔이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요거는 이제 에르메스 제품인데 보이기엔 색깔이 약간 브릭톤인데 요것도 색깔 진짜 예쁘거든요. 이 제품은 사실 제가 화보 찍을 때나 이렇게 뭔가 맑게 올라오는 그런 브라운의 자연스러운 빛을 표현할 때 많이 쓰는 제품이기도 한데 이 제품은 제가 블러셔로도 되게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살짝 보여드리자면 얘가 약간 촉촉한 라인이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발라서 손으로 이렇게 살짝 펴서 두드려주면 너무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피부 결감도 되게 예뻐 보이고 이거는 화보 찍을 때 제가 블러셔로 좀 많이 쓰고 있는 편이긴 해요. 지금 제가 이제 피부 표현을 조금 매트하게 해놔서 이 윤광이 좀 덜 보이긴 하는데 화보 찍을 때는 조금 더 글로시하게 베이스를 해놓고 이 제품 올리면 되게 광택감이 진짜 예쁘고 컬러도 너무 예뻐서 이 제품은 다양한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글로시한 틴트 제품인데 이 제품은 제가 이렇게 조화를 되게 많이 쓰거든요. 얘는 22번, 23번인데 얘를 먼저 외곽을 사이드에 넓게 좀 오버립으로 발라놓고 얘를 안쪽에 바르면, 근데 아마 제 화보 찍은 거 보면은 이런 컬러의 느낌이 되게 많이 있을 거예요. 아이들 친구들한테도 이 색깔을 많이 썼어서 되게 글로시한데 뭔가 안에는 모브 톤이 조금 돌면서 오묘한 느낌의 립의 컬러가 정체가 얘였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의 조합 나중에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제가 유럽 가서 사온 제품인데 이 제품 되게 신기하게 이쪽 제품이 엄청 착 붙는 제품이에요. 벨벳 소재가 아니라 약간 매트한 라인에 픽싱이 되게 좋은 제품인데 여기에 글로스 라인이 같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올리면 섞일 것 같은데 섞이지 않고 이 투명한 광택감이 되게 잘 오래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도 제가 한동안 되게 많이 썼어요. 지금도 많이 쓰고 있지만 요 매트한 라인 따로 써도 그냥 예쁘고 그냥 이 글로스도 따로 써도 예쁘고 같이 써도 예쁘고 이것도 다양한 컬러가 있어서 저는 그중에서도 약간 누디한 핑크 톤을 제가 구매해 왔었는데 촉촉한 립 표현하실 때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것도 이제 글로시한 틴트 제품인데 이 제품 요즘에 사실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뭔가 안에 색깔은 갇혀 있지만 좀 촉촉해 보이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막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이런 플럼퍼의 광택감보다는 조금 더 촉촉한 느낌에 가까운 그런 제품이어서 이게 틴트 제품인데 처음에 발랐을 때는 약간 밝게 나오고 시간이 지나면은 다운된 컬러로 좀 착색이 되는데 그 색감도 되게 예뻐요. 그래서 이 제품도 제가 화보 찍을 때 요즘에 많이 쓰고 있고 무대할 때도 많이 쓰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피부 표현을 조금 맑게 해주고 이 제품을 사용해주면 엄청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데일리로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립 컬러 제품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혹시 또 다른 제품들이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찾아오겠습니다. 안녕!